학과 소개는 연기예술학과가 되겠습니다. 홍정민 학과장님을 포함해서 이천이십사 년 여름학기 입학생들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기예술학과 학과장 홍정민입니다. 여름학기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모두 다 연기자이십니다. 여기 올라오신 분들은 좀 잘해보셨다고, 연기를 잘해보시겠다고 올라오신 분들이고요. 하여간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리면서 우리 뭐야 우리 특임 교수님부터 한마디 하겠습니다. 온사랑
네, 이번에 어, 특임 교수 임명받은 온사랑입니다. 어, 우리 정말 우리 학생들 너무 다 멋지시죠? 예, 다 개성 있으시고 어, 그동안 그 다들 그 신앙송가 또 그 연기자들, 그리고 여기 특별히 이번에 입학하신 분 중에 제가 특별히 사랑하고 존경하는 분은 우리 최경천 선생님, 어, 중간에 이렇게 아픈 못 보지만 정말 글도 잘 쓰, 시, 시집도 내시고 정말 훌륭한 분을 제가 모셨어요. 여러분들 많이 격려해 주시고요. 어, 우리 정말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화이팅 한번 할까요? 자, 화이팅 한번 하죠.
화이팅! 연기학과 화이팅! 아, 돌아가면서 뭐야 간단히 자기 이름하고 소개.
네, 어, 오월이면 두 번째 시집이 나오는 시인 최경천이고요. 음, 저는 진짜 심봉사 역할을 봉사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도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고추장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연기예술학과에 입학하게 되었고 어, 여기 와보니까 어, 지성과 어, 연기 예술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 모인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제가 고추장으로 쓰게 된 것은 어, 우리가 즐겨 먹고 있는 음식이지만 세계에 널리 어, 알려지라는 뜻으로 가수 고추장으로 예명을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저 충남 서천 한산에서 왔습니다. 거기서 한산 소곡주를 직접 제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수 활동을 하면서 시니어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학과장님 소개로 연기를 하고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안승배 가수 사나이 다짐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유튜브 가수로 활동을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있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여기 와보니까 선배님들이 많이 계신데 선배님한테 이것저것 부탁할 게 많을 것 같고요. 학장님을 비롯해 모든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안승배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윤진입니다. 연기학과 와줘서 감사합니다. 와, 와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안선유입니다. 대표, 대표곡 여덟 곡을 갖고 있고, 작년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큰 대회에서 그 실바이 티비에서 또 시니어 뷰티 콘테스트에서 진을 받았어요. <laughs> 그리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또 모델에서도 또 선 받아서 작년에 많은 또 성과를 이뤘는데, 열심히 요번에 우리 또 온사랑 학과장님께서 이렇게 저를 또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 너무 바빠서 사실은 못 올 뻔했는데 오니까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모델학과의 어, 교수를 맡고 있는 양경화입니다. 저는 어, 지방에서도 그 자치센터에서 운영하는 데서도 학생들을 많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학교에 모델학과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어, 연기학과가 있다는 말을 듣고 정말 기뻐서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처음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 총장님께서 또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좋은 과목을 유- 유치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등록을 해서 공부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혜리입니다. 멋진 분들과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과 함께 연기도 하고 모델 활동도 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익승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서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정말 학창 시절로 돌아간 기분으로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지덕체를 쌓은 그런 훌륭한 학생이자 어, 글로벌 대학교를 널리 알리는 홍보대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글로벌 문예대학교 글로벌 문예대학원 이천이십사 년 여름학기에 연기예술학과, 어, 연기예술학과에 많은 신입생이 입학을 하셨습니다. 네. 어, 지금 독립영화도 준비하고 있죠? 연기예술학과에서. 네. 어, 여름학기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연기자로서 또 영화인으로서 네, 앞으로 활동이 매우 기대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연기예술학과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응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연기예술학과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할게요. 연기예술학과 화이팅 하세요. 연기예술학과
분이 바쁜 일과로 오늘 참석을 못하셨다고 합니다. 마음으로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오늘 참석 못하신 다섯 분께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